경기도에는 학생 수가 이천 명이 넘는 학교가 있습니다. 교실 신축 공사 탓에 아이들이 뛰놀 운동장은 사라졌고 수업은 임시 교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교육당국이 학생 수 예측에 실패해 이런 과대 학교, 과밀 학급 문제가 생겨난 거란 지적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표를 개선해 학생 수요 예측을 촘촘히 하고 교육부와 함께 학교 설립 기준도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의 한 초등학교. 이 학교의 학생 수는 이천백여 명. 통학로를 두 곳으로 분리해도 학생들이 물밀듯이 들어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설립 당시 마흔여덟 학급에 맞춰 학교가 지어졌지만 이번 학기는 일흔여덟 학급 이천백여 명이 재학하고 있습니다. 교실이 부족해 모듈형 교실, 즉 임시 건물을 지은 뒤로는 운동장마저 사라졌습니다. 체육관을 칸막이로 나눠 두 반이 동시에 이용하는가 하면 공터에서 체육 수업을 하기도 합니다.
활동이 있어야 상호작용이 되고 상호작용이 있어야 성장이 되죠. 내적 성장이. 근데 그게 전혀 되지 않는 상황이라고 감히 단언할 수 있는 거죠.
교과 수업은 체험이나 실험 없이 임시교실에서 다닥다닥 붙어 앉아 진행됩니다.
특별활동실이 없어서 아이들이 교실에서만 네 시간을 교실에서만 사용을 하고 있는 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게 불쌍하죠.
교육당국과 지자체가 학생 수요 예측에 실패해 과대학교가 생겨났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파주교육지원청은 학교 설립을 심의할 당시 인근 A아파트와 공동주택 등에 사는 육백 세대의 학생들이 산내초에 입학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사는 학생 삼백 명 이상이 산내초로 전입했습니다. 기존 학군에 비해 훨씬 가깝기 때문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내년에 지역 학생 수요를 판단하는 지표 개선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또 기존 학교를 통합해 학교를 신설하는 경우에는 교육감 재량에 따르도록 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실질적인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서는 교육부의 중앙투자심사 기준의 완화가 필요합니다. 과밀학급 해소를 위해서는 교사 정원 또한 함께 확충되어야 합니다.
교육부는 학령 인구 감소로 학교 신설엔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학교의 수영장 등 생활 편의시설을 겸비한 복합화 시설을 활성화해야 한다는 주장이 대안으로 제시되는 이유입니다.
지자체와 또는 엘에이치와 지에이치와 어, 필요한 공공시설들을 같이 합쳐서 학교를 만들 때 만약에 미래의 학생 인구가 줄어들면 이것을 공공시설로 전환하는.
한 반에 스물여덟 명이 넘는 과밀학급인 학교는 경기도 전체 학교의 절반에 달하는 상황. 교육당국의 정확한 학생 수요 예측과 교육부의 심사 완화가 시급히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